태연이는 백 퍼센트 봐요.
무조건이요.
전 재산을 겁니다.
태연이는 봐.
확대도 해.
어!
오!
안 본다고?
야, 반전 매력.
와우.
저는 안 본다고 했어요. 사진을 보게 되면은 진짜로 상상이 되니까 그래서 보고 싶지가 않았어요. 어? 라면, 라면 안 먹어?
모르겠어. 사진 봤어?
어?
사진 봤어?
아니?
안 볼 거야?
응.
보지 마.
나 안 봐.
나 봐버림.
봤어? 봤어? 말해줘. 아, 말해줘. 궁금해.
어?
난 궁금해. 봤어?
<laughs> 대단하다. 아니 그럼 yes를 하지 태연아.
최초 체인지 데이즈 rule breaker. Breaker.
룰 파괴자.
어.
나도 안 볼라 했는데.
어. 근데.
아니 그냥 아 모르겠어. 아 근데 내가 괜히 아 그래 싫어.
아니, 봐봐.
그럴 거면 네가 보든가.
보여줘. 아, 난 진짜 안 볼래 했는데 말, 나한테 말해줬으니까 그렇지.
아니 그러니까 그, 그게 아니라 내가 그냥 내가 생각했던
달랐어? 보여줘. 뭐 같은 편이야. 너 그래 또, 아, 진짜.
아니 그러니까 괜히 긁어 부스럼해서 너무 막 싸우고 이런 거 싫어.
뭐 어때? 그냥 안 써, 안 써.
아니 그러니까
진짜 안 볼라 그랬는데, 아, 이렇게 본 사람의 반응을 보니까 저는 되게 갑자기 궁금해진 거예요. 이 사람 봤는데 왜 이런 반응을 하지? 그 한숨을 쉬면서 되게 약간 엄청난 게 있는 것처럼 그런 뉘앙스를 풍겨서 아, 뭐지? 아, 이거 안 보면 오늘 안 될 것 같다. 그래서 그냥 바로 보여달라고 했죠. 아니, 어차피 똑같아.
아...
안 보여주나 보여주나.
좀 조용히 말할래? 그리고 다 들릴 것 같아.
보여, 보여줘.
일로 와봐.
한번 봐도 돼?
응. 그만 봐. 그만, 어?
이건 좀 빡치는데, 아, 오케이. 이건, 이건, 이건 좀 화나는데.
그만 봐. 응.
사실 진짜 기분 안 좋아, 지금. 기대고 있는 모습은 좀 충격적이야.
그러니까 다정한 것까진 괜찮은데 막 목도리 해주고 누가 봐도 막 이거 뭔가 막 갑자기 막 뒤통수 맞은 것 같은 거야.
응. 응. 나는, 나는 기대고 있는 모습하고 이거 보고 사실 좀 그런데 그냥 굳이 말 안 하려고 지금 가서 또 막 또 싸울 거 아니야.
어. 하지 마, 절대 하지 마.
그냥 나, 나 싸우고 싶지 않고 지, 지쳐.
어, 어, 나 싫어, 나도.
싸우고 지쳐가지고 그냥
어.
안 돼, 동명이가 혼자 있잖아.
응. 근데 그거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누나가 누나 데이트에 집중을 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?
아, 맞긴 하지.
응. 굳이?
음. 아니, <laughs> 별 얘기 아니야. 라면 먹자고요?
왜 이렇게 안 와?
응?
왜 이렇게 안 와?
하고 있었어. 나?
무슨 얘기했어?
아, 그 솔직히 말할까?
말해.
응, 너 사진 봤어.
뭔 사진?
너 데이트한 사진.
아니, 아니. 아유. 아니, 태화 지금 말이라도 하지 말던, 말던가.
아! 아. 막 이러고 있던데? 기대고 막 너가 어깨, 너 머리가 뭐 어깨 기대고 있던데?
뭘 기대해.
어, 나 봤어. 뭘 기대가 아니야. 봤어.
근데? 그래.
어, 그거 보고 왔어. 그거 보고 얘기했어. 아니 왜? 근데 궁금한 게 너가 머리 기대고 했던 거 기억 안 나?
응. 나 안 기댔어.
왜 사진을 봤잖아 나는.
사진이 그렇게 찍혔나 보지.
내가 본 거는 그건데 너가 아니라고 하면 나 그 말 믿으면 되는 거야?
그러니까 난 어떤 사진인지 모르니까.
그러니까 그냥 완전 너가 그냥 이렇게 어, 너 어깨에
그러니까 나는 그런 적 없는데.
순간 그걸 못 이겼어요, 제 감정을. 그래서 바로 가서 말했어요. 아, 제가 참고 못 살겠더라고요. 그냥 아, 다, 그냥 바로 얘기했어요. 가자마자. 내가 봤잖아. 그게 증거잖아.
근데 난 그렇게 내가 의도적으로 하지 않았다니까?
보여지는 게 있는데 내가 본 게 있는데 너 말고도 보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봐.
당연히 기분 나쁘지, 당연히.
보여지는 게
인정하고 안 하고도 다 떠나서 내가 난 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진이 그렇게 나와서 미안하다고.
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뭐 얼렁뚱땅 넘어가려 하지 말고
얼렁뚱땅이 아니라 너가 내가 난 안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가 계속 봤다고 하니까.
그냥 너가 쉽게 그냥 인정했으면 나 그냥 어? 그냥 그런가 보다 싶을 것 같은데
너가 근데 나한테 물어볼 때 어떻게 했어? 따지듯이 물었지 바로.
아, 지우 씨 어떡해.
아, 이제 가시방석이겠다.
안 보는 게 나았었겠다, 태환 씨는.
아휴 그냥 다 괜찮다니까 기대는 거는? 근데 왜 그걸 인정을 안 하냐고.
말했잖아 방금.
보여, 어, 보여지는 게 있다니까?
아니 그러니까 나는 기대지 않았다고 방금 말했잖아. 그래서 그런 거라니까?
내가 본 게 있는데 그건 억지지. 보여진 게 그대로인데.
아니 그런 거 아니야. 막 의도하고 걔한테 기대서 막 이런 느낌이 아닌데 절대. 이게 증거가 있는데 니 왜 거짓말하냐 이렇게 되니까 몇 번 말하다가 할 말이 없어가지고. 근데 그것도 일단 뭐 잘못된 건 아니니까. 근데 반칙 아닌가요? no라고 했는데 보면. 그거 뭐야?